왜? <clears throat> 맘마 빨리 먹을 거야. 맘마 먹을 거야. 똑바로 앉아주세요. 됐다. 아이고, 맘마 봤어. 맘마 줄게. 짜잔. 우와! 우리 무빈이의 양배추 미음입니다. 양은 백십 정도고요.
얘들아, 페어리루에 대해
오늘은 오 개월, 오 개월 이십 일.
바로 페어리루야. 리틀 페어리루에서 태어난 페어리루들은
아,
가끔 놀러오기도 해. 어쩌면
형아가 간 다음이라서 집이 굉장히 어지러워요. 그리고 형아가 만화를 틀어놓고 갔네요.
리루리루.
만화를 꺼야겠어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가 잠깐 텔레비전을 끌어간 사이에 아주 통째로 먹으려고 그래요. 아, 아이고, 잘 먹어. <clears throat> 요즘에 고민은 무빈이가 아직 우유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우유 먹는 양이 너무 줄었어요. 우리 만두, 우리 만두. 아기 식탁보다 범보의자에 일단은 앉혀서 먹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. 어. 아, 아구 잘 먹어요. 응. 원래는 아직 미음을 먹어야 되는 시기이긴 한데, 어, 너무 흐르니까 아이가 오히려 입을 잘 안 벌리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의 사분의 일 정도 쌀알 크기를 조금 가미를 해서 입에 넣었을 때 뭔가 까끌거리는 느낌이 나요. 처음 먹어보는 양배추 맛있어요? 어구, 어구, 어구. 이따 저녁에는 엄마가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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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양배추 감자를, 고구마를 준비했어. 양배추 고구마.